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 시편 38편 3절입니다. 제목은 죄를 멀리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아멘. 죄는 무섭습니까? 안 무섭습니까? 무섭죠. 죄는 무섭습니다. 그러면 무서운데 성도님들 왜 죄를 짓습니까? 참 이것이 우리 인생 살아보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죄가 분명히 나쁘고 잘못된 거 아는데 우리가 죄를 져요. 왜 죄를 저지를까? 그러니까 죄가 무서운 거 알면서도 그 이면에 있는 악한 악의 달콤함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중독이라는 것도 악의 달콤함이 있기 때문에 중독이 되는 거죠. 도박, 술, 뭐 여러 가지 우리를 중독에 빠뜨리는 게 하는 것들은 악의 내면이 주는 그런 달콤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악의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어제 말씀해드렸지만 뿌리가 깊지 못해서 결국 말라 비틀어 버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삶에서 죄를 멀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훈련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인 다윗은 이 죄의 무서움과 죄를 멀리해야 되는 그 마음에 대해서 어필하고 있어요. 말씀하고 있죠. 근데 이제 다윗도 사실은 실수를 하잖아요. 크게 두 가지인데 이제 밧세바를 범한 사건인 거, 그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 중에 하나가 인구조사였어요. 사실 인간적인 핑계를 대보면 그럴듯한 핑계를 댈 수 있는 거였어요. 첫 번째, 왕이잖아요. 왕인데 뭐 그 당시 왕의 문화로서 여인 한 명을 취한다는 게 그렇게 큰 잘못은 아닐 수도 있다. 그렇게 항변할 수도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한 여인을 함부로 하지 못한다. 물론 지금이어서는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 당시는 충분히 그렇게 문제가 있지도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나라가 전쟁을 나가려면 인구조사와 군대 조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인구가 얼마 정도 되는지 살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하나님이 막 분노하셨다면 그렇게 큰 죄가 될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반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죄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목자인 다윗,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영웅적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목자 같은 다윗이 자기의 충신인 아내를 범하는 걸 둘째치고 그 우리아를, 장군을 전쟁에서 죽게 만드는 살인죄를 저지른 거죠. 여인이 유혹이었고 부귀의 강병의 유혹, 그러니까 뭔가 인간적으로 잘 될 것 같은 그런 유혹의 중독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죄짓고 난 후에 시편을 기록합니다. 백성들에게 죄 짓는 것이 무서운 것임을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51편에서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죄를 지을 만한 상황이 되면 이것을 기억하고 죄를 멀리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연약해서 어쩔 수 없이 죄의 유혹에 빠졌다면 이렇게 헤쳐나가라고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죄에 빠졌을 때 헤쳐나가라고 다윗은 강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3절과 4절인데요. 보겠습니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와 평안함이 없나이다. 4절은 또 이렇습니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살이 성한 곳이 없고 뼈가 짓눌려서 견딜 수 없다는 말은 몸이 성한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나면 이렇게 몸이 병드는 것이에요. 내 마음과 육체와 영혼이 병든 것이에요. 죄를 짓고 나면 몸이 아프지 않는 곳이 없는 것처럼 죄를 지으면 우리의 영혼이 곳곳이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 짓고 나면 영혼도 너무 견디고 힘들고 어렵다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죄를 지어본 다윗의 고백을 보면 죄를 짓고 나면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너무 괴롭게 힘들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것이에요. 죄의 유혹 앞에 있는 백성들이여, 너희들의 죄를 지을까 말까 발을 들일까 말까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의 이 고백을 듣고 죄를 향해서 한 발자국도 들이지 말라라고 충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밧세바와 죄를 짓고 밧세바가 임신한 사실을 난 이후에 그의 영혼은 한시도 평안할 날이 없었어요. 사망의 음침한 길로 달려간 영혼이었고 그의 육체도 너무 견디기 힘든 시간들이었습니다. 인구 조사를 하고 난 이후에 백성들이 7만 명이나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죽어나가는 상황에 하루하루가 아마 견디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죄는 이처럼 우리의 육체를 마르게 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짓누르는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게 되는 게 바로 죄예요. 죄가 이렇게 무섭다는 걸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이제 가끔 뉴스를 보다가 재판의 판결이 너무 솜방망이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처벌이 너무 가볍다라는 거예요. 음주운전을 했는데 너무 가볍다 이거죠. 살인을 저질렀는데 어떻게 저렇게밖에 처벌을 하지 않느냐 이것이죠.
억울하고 속상한 마음이 들어요. 왜 저것밖에 처벌을 받지 않느냐? 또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습게 여기고 범죄하고 또 술을 마시고 면허를 빼앗겨도 죄를 뉘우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죄의 무거움, 결과에 대해서 무거운 것을 깨달은다면 그렇게 행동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남의 것은 우습고 내 것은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내 것을 빼앗기는 것이 두려운 것이 커지면 죄짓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 고백을 깊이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 죄는 발도 디딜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마귀는, 우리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마귀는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붙잡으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윗이 제시하는 방법이에요. 15절인데요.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다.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죄를 짓고 죄에 붙잡혔다면 죽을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한테? 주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죄는 원래 유혹할 때는 달콤하게 다가오지만 한번 죄의 늪에 빠지고 나면 얼마나 무섭게 우리의 영혼을 옥죄는지 모릅니다. 사탄은 이렇게 겁을 줍니다. 너는 끝났다. 하나님이 이런 죄를 지은 너를 용서하실 것 같냐? 너는 이제 끝장이야. 하나님을 떠나라. 끊임없이 우리를 속입니다. 그래서 죄 지은 영혼은 하나님과 등을 지게 되는데 이게 더 큰 문제라는 것이죠. 죄의 유혹을 빠져서 이길 수 없어요. 죄를 짓고 난 결과에 대해서 무섭다 하기 때문에 죄를 안 짓는 게 낫지만, 만약에 우리가 그 유혹의 달콤함에 빠져서 죄를 지어요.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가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죄책감이 있다면 더 빨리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 영혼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가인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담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죄를 졌어요. 동생을 죽였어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다 차버리죠. 등을 져버립니다. 다윗이 깨달았던 것은 죄 짓고 난 영혼이라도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 영혼이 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회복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봐야 죄 짓고 나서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영혼이 다시 살 수 있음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때 회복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에요. 저는 이 죄의 무서움이 죄의 결과도 무섭지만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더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와서 이것은 잘못이다, 이것은 불법이다, 그때 다윗은 어떻게 선택했습니까? 하나님께 눈물로 통회했습니다. 그때야 다윗에게 살 길이 열린 것이죠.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참소하고 할지라도 뻔뻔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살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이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의 모습이어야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죄악을 아시고 슬퍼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슬퍼하시는 하나님 앞에 죄를 토로하고 엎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슬퍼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 가운데 정의와 회복을 허락하셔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섣불리 판단하지 마십시오. 나는 죽을 죄를 저질렀어. 나는 회복될 수 없어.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이에요. 죄의 유혹 앞에 있을 때 우리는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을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야 죄를 떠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죄를 멀리하고 다시 회복하는 마음이에요. 잘못 발을 내디뎌서 죄짓고 난 이후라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빨리 기억해야 됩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집을 하루라도 더 빨리 기억했다면 돼지 우리에서 그렇게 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 품 안에 있도록 해봅시다. 그리고 죄를 멀리합시다. 그러나 연약한 우리가 또 죄를 저지를지라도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죄악에서 멀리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회복되게 하시고 혹시나 우리가 넘어질지라도 하나님 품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